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47살이 된 남자입니다. 저에게는 금쪽 같은 아들 하나가 있는데 애엄마는 오래전에 사별했어요. 어린아이가 어느덧 중학생이 되었고 얼마 전에 애엄마 기일이 있어서 아내와의 옛날 이야기를 한번 풀어보고 싶어 글을 남깁니다. 지금 생각해도 정말 신기하고 놀라운 일인 것 같아요. 기일이 되니까 우리 아내가 너무 보고 싶네요. 저와 아내는 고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사실 제가 아내를 많이 따라다녔는데 고등학생 때 아내는 정말 예쁜 외모를 가지고 있었고 착하기까지 해서 저희 학교 학생들에게 인기가 아주 많았죠. 그래서 저 같은 평범한 남자는 눈길도 주지 않을 줄 알았어요. 저와 아내는 고등학생 때 말 한마디도 안 하다가 대학교를 저와 비슷한 지역으로 갔죠. 아마 고등학생 때 아내는 제 존재도 몰랐을 겁니다. 그래서 거의 옆 학교 수준인 곳을 우연히 가게 되었는데 대학로에서 자주 만났어요. 학교가 비슷하니까 가는 사람들도 많았고 거기서 아내를 발견했는데 여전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대학생이었던 저는 아내에게 안녕 하면서 인사를 건넸더니 신기하게도 아내가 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같이 합석을 하고 술을 먹다가 그 뒤로는 술집에서 만나면 가끔 눈인사 정도 하는 사이가 되었죠. 제 첫사랑이었던 그녀는 여전히 예뻤고 어색하지 않게 인사를 나눌 수 있는 사이가 된 것만으로 너무 기뻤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개인적으로 단둘이 만나는 횟수도 늘어났고 점점 그녀도 저를 남자로 보는 것 같더라고요. 저를 좋아한다고 단도직입적으로 말하는 그녀에게 저는 바로 고백을 했고 그렇게 저희는 사귀게 되었습니다. 저와 그녀는 너무 잘 맞았고 오래 사귀었어요. 한 8년 정도를 사귀었는데 헤어질 때는 30대 초중반이었습니다. 저희가 헤어진 이유는 바로 그녀의 집안 때문이었죠. 그녀는 집이 굉장히 부잣집이었고 30대가 넘어가니까 집안에서도 결혼을 하라고 부추겼나 봐요. 그래서 저와 결혼을 하겠다고 하니까 당연히 부모님은 부잣집이랑 결혼을 해야 한다고 하셨고 여자친구는 절대 그런 결혼 안 하겠다고 반항을 했죠. 그런데 그녀의 아버지가 저를 개인적으로 찾아와서 내 딸을 사랑한다면 헤어져 주세요 라고 부탁하시더라고요. 흰 봉투를 주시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거절을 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저와 그녀가 결혼을 한다면 당연히 힘들게 살 게 뻔했는데 그녀를 위해서 이별을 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죠. 저와 헤어지고 좋은 남자를 만나서 행복하게 살길 바랬거든요. 그래서 며칠 뒤 바로 이별을 통보했습니다. 그날 정말 많이 울었어요. 이렇게 울다가 죽을 것 같을 정도로 펑펑 우니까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그녀도 당연히 왜 그러냐면서 저를 붙잡았지만 저는 차갑게 돌아섰습니다. 그냥 네가 싫어졌어 라고 하면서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나쁘게 말한 것 같아요. 어제까지 잘 지냈던 남자친구가 이렇게 한순간에 변해버리니까 그녀도 혼란스러웠을 겁니다.
아무튼 그렇게 헤어지고 한 일주일 후에 친구에게서 전화가 오더라고요. 다들 저와 그녀의 이별을 알고 있었는데 친구가 전화와서는 야, 걔 결혼한다더라? 라고 하는 겁니다. 그녀는 저와 헤어지고 다른 남자와 결혼하기로 했다네요. 그녀와 결혼할 남자는 유명한 회사의 대표였습니다. 그녀가 행복하길 빌었고 저와 함께했던 순간은 다 잊길 바랬어요. 헤어지고 나서 일만 열심히 하면 그녀를 잊을 수 있을 것 같았기에 일만 악착같이 하다 보니까 새로운 사람을 만나지도 못한 채로 저는 노총각이 되었습니다. 그렇게 제 나이는 40살을 바라보고 있었어요. 부모님도 제 결혼을 기대하지 않으시고 저도 결혼에 대한 생각이 딱히 없습니다. 가끔씩 그녀 생각이 나긴 했었는데 그때는 하나의 추억으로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며칠 전 제가 집 근처에 있는 카페에서 일을 하려고 커피를 마시면서 가게에 앉아 있는데 맞은편 테이블에 앉아 있는 사람이 왠지 모르게 낯이 익더라고요. 대놓고 쳐다보면 오해를 받을 것 같아서 힐끔힐끔 쳐다보고 있었는데 결국 그 사람과 눈이 마주쳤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제 첫사랑 정현이었어요. 저와 정현이는 너무 놀라서 서로를 바라보고 한 2초 정도 멍을 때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정현이는 자리에서 일어나 제가 앉아있는 테이블로 와서 너 민식이 맞지? 라고 하더군요. 제가 끄덕거리니 정현이는 야, 대체 몇 년 만이야? 오랜만에 보니까 되게 감회 새롭다. 라고 했습니다. 몇 년 전 아프게 헤어지고 다른 남자와 결혼을 한 정현이를 마주하니까 신기했어요. 그런데 정현이는 여전히 아름다웠고 예뻤습니다. 그날 저와 정현이는 지금까지 서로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해가 질 때까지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남편은 어때? 잘해줘? 잘해주겠냐? 사랑해서 한 결혼도 아니었는데. 정현이는 저와 헤어지고 정말 힘들어서 방황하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그렇게 살 거면 차라리 새로운 남자를 만나라고 했대요. 그래서 아무 생각 없이 나간 소개팅 자리에서 한 남자를 보았고 너무 자기한테 잘해주었다고 하더군요. 정현이는 그날로 끝인 줄 알았는데 자기 아버지한테 이야기해서 사위 삼아달라고 당당하게 부탁했다고 합니다. 회사의 대표이기도 하니까 아버지는 받아들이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고 정현이의 의견은 들어보지도 않은 채 결혼을 승낙했다고 해요. 그 남자는 자신을 사랑했지만 정현이는 그 남자를 사랑하지 않았대요. 그리고 아이도 있다고 했습니다. 이제 유치원 다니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왠지 모르게 첫사랑이 아이까지 낳으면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으니까 마음이 조금 심란한 거 있죠. 그리고 나서 정현이가 제 근황을 물어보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저는 헤어지고 나서 여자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고 일만 했으니까요. 정현이는 제 말을 듣고 놀라더군요.
그때 우리 아빠가 너 찾아가서 헤어져 달라고 했지? 정현이는 이미 다 알고 있는 것 같았고 오래전 일이니 그렇다고 했습니다. 그 일 때문에 아직도 아버지와 사이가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를 많이 원망했고 특히나 제가 제일 미웠다고 합니다. 어느 남자가 여자친구의 행복을 위해서 헤어져 주냐고 하면서요. 지금 생각해도 정말 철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정현이가 다니는 회사와 제가 다니는 회사의 거리가 비슷해서 저희는 회사 점심시간에 매일 만나서 밥을 먹으러 같이 다녔고 주말에도 만나서 카페에서 같이 일을 했어요. 정현이는 일부러 아버지 밑에서 살기 싫어서 스스로 아버지 회사의 경쟁회사로 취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 정현이가 멋있었죠. 일주일 중 거의 7번을 같이 붙어 있으니까 정현이 아들도 본 적이 많은데 정말 귀엽고 착한 아이더라고요. 낯선 아저씨가 무서울 수도 있는데 아이는 저를 웃게 만들었습니다. 일을 다 하고 나면 같이 아이와 놀아주기도 하고 가끔씩 선물도 사주면서 기쁘게 해주었어요. 정현이 아들을 보니까 저도 갑자기 결혼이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정현이는 아들을 집에 보내고 저와 술을 한잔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집에 있는 남편에게는 친구와 마신다고 하고 간단하게 먹자고 했죠. 할 얘기가 있다고 하면서요. 저는 마다할 이유가 없었기에 집 근처 간단한 맥주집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정현이는 충격적인 부탁을 하는 겁니다. 저보고 자기 남자친구인 척을 해달라고 했어요. 저는 너무 놀라서 맥주를 뿜었죠. 내가 왜 그래야 하냐고 물어보니까 남편과 이혼을 하고 싶은데 남편이 이혼을 안 시켜준대요. 그래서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말을 하고 남자친구를 보여주면 이혼을 할 것 같다고 하는 겁니다. 저는 처음에는 무조건 안 된다고 했어요. 왜 저를 상간남으로 만드냐면서 고소당하면 어떡하냐고, 이건 범죄라고 절대 안 된다고 했죠. 저는 한 가정을 파탄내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정현이는 제발 옛정을 생각해서 딱 한 번만 해달라고 하더라고요. 예전에 자기한테 상처 주는 말하면서 헤어지자고 했던 거 미안하게 생각한다면 이번 부탁 들어주고 그때 일 용서해준다고 했죠. 솔직히 몇 년 동안 그때 정현이에게 나쁘게 말을 하고 돌아섰던 기억이 계속해서 떠오르긴 했고 항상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정현이가 용서해준다는 말에 갑자기 흔들리게 됐고 결국 부탁을 들어주기로 했죠. 그렇게 며칠 뒤 정현이가 말해준 장소로 가서 정현이를 만나고 팔짱을 낀 채로 정현이 남편 앞에 섰습니다. 정현이 남편은 정말 잘생겼고 저희보다 나이가 많았지만 동안이시더라고요. 정현이 남편은 진심으로 정현이를 사랑했기에 상처를 많이 받은 듯 했고 그만큼 이혼은 더 빠르게 진행되었죠. 양육권은 정현이가 받았습니다. 그렇게 정현이는 집에서 나와 아들과 단둘이서 방을 구해 살게 되었어요.
그 뒤로도 평소처럼 자주 만나서 놀고 밥도 먹고 했네요. 그런데 갑자기 정연이가 제 손을 턱 하고 잡더니 민식아, 우리 결혼할까? 라고 하더군요. 갑작스런 정연이의 제안에 너무 놀라서 딸꾹질하고 말았습니다. 정연이는 저를 아직 좋아한다고 했고 저와 함께라면 어느 두려움도 없다고 했죠. 자기 아이를 잘 키워주고 행복하게 해줄 사람은 저밖에 없다면서요. 사실 저도 정연이를 좋아하는 감정은 당연히 있었기 때문에 그러자고 했습니다. 저희는 대학생 때 오랫동안 연애도 해왔고 서로에 대해서 너무 잘 알다 보니까 연애 없이 바로 결혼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서로 나이도 이제 40살이 다 되어가니까 결혼도 하고 싶었고요. 저는 제 주위 사람들에게 다 이야기했어요. 고등학교 친구들, 회사 지인들, 그리고 가족들한테까지요. 고등학교 동창들은 정연이를 알았기에 놀라긴 했지만 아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 라고 하면서 다들 반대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결혼을 늘 바라던 저희 부모님도 돌식년은 안 돼 라며 딱 선을 그으셨습니다. 다들 한마음 한 뜻으로 지금은 좋을지 몰라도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의 자식을 키우는 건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래도 아랑곳하지 않고 결혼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걱정하는 정연이에게 걱정하지 말라고 말을 했고 저희는 기분 전환 겸 나들이를 가기로 했죠. 집 근처 공원에 앉아서 정연이가 싸온 도시락을 먹는데 이보다 행복할 순 없더라고요. 아이도 너무 즐거워했고 이렇게 가정이 꾸려지면 얼마나 행복할지 상상이 되지 않았습니다. 정말 한 가족이 되는 것 같았죠. 나들이를 끝내고 가는 길에 한 가족이 사진 촬영을 부탁하더라고요. 그래서 찍어주었는데 갑자기 저희 세 명 보고 찍어주겠다고 하는 겁니다. 처음에는 반대했지만 정연이가 왜 찍자 라고 해서 섰네요. 그런데 찍어주시는 분이 아버님이랑 어머님이랑 조금 더 붙어주세요 라고 하더군요. 아버님과 어버님이란 말에 왠지 모르게 가슴이 움찔거렸습니다. 그러다가 아들분 손잡아주면 예쁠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갑자기 아들이라고 부르니까 너무 기분이 좋았고 얼굴이 빨개졌습니다. 정연이는 민식아, 우리가 부부로 보이나 봐 라고 하며 좋아하더라고요. 저도 이 순간이 너무 좋았고 결혼을 당장 하고 싶더라고요. 저는 주위 사람들의 반대는 다 무시하고 정연이만 생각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빨리 진행하기로 했고 혼인신고를 하러 가기로 했죠. 저와 정연이는 시청 앞에서 만나기로 했고 약속 시간보다 일찍 도착한 저는 시청 앞에서 정연이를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런데 약속 시간이 10분, 20분, 30분이 지나도 정연이가 오지 않는 겁니다. 전화도 받지 않고 문자도 답장이 없길래 걱정이 되었죠. 그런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더라고요. 받았더니 응급실이었습니다.
혹시 박정현 씨 보호자분 되세요? 여기 병원인데 지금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라고 하더라고요. 너무 놀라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지도 못하고 당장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그런데 병원에는 피를 흘리고 있는 환자들이 너무 많았고 그 중에서 정현이를 찾는 일이 쉽지 않았죠. 간호사가 말하기를 정현이가 타고 있던 버스가 무려 8중 추돌 사고가 일어났다고 해요. 너무나 크게 교통사고가 나는 바람에 승객에 있던 사람들 중 대부분은 생명이 위험하다고 했습니다. 겨우 발견한 정현이는 숨을 거두기 직전이었고 결국 5분도 되지 않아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떻게 혼인신고를 하는 날에 이렇게 하늘나라로 가나요? 그 자리에서 저는 소리를 치며 오열을 했어요. 솔직히 제 인생의 대부분을 정현이와 함께 했는데 이렇게 떠나가다뇨. 이제 드디어 결혼을 하고 가정을 이루고 아들과 셋이서 행복하게 살 날만을 기다렸는데 말이죠. 저는 도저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어떻게 흘렀는지도 모르겠어요. 장례식장에서 정현이의 아버님은 제 뺨을 때리시고는 자네가 우리 딸 죽였네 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거기서 아무 말도 하지 못했고 순순히 인정했어요. 처음부터 저와 만나지도 않고 결혼하기로 약속도 하지 않았으면 혼인신고를 할 이유도 없었을 테고 그러면 정현이가 그 버스를 타지도 않고 죽지도 않았겠죠. 모든 게 다 제 탓 같았습니다. 죄책감이 너무 많이 들더라고요. 아직도 정현이가 살아있는 것 같고 꿈에서도 너무 자주 나왔습니다. 그리고 딱 한 가지 걸리는 게 있었는데 바로 정현이 아들입니다. 이혼을 해서 정현이 혼자 키우고 있는데 이제 이 아들은 아빠에게 가야겠죠. 어린아이가 엄마의 죽음을 받아들이기는 힘들 텐데 말입니다. 너무 마음이 아프고 미안했어요. 저는 겨우 마음을 가다듬고 아이의 아빠를 찾아갔어요. 그런데 정현이와 헤어지자마자 다른 여자를 만났는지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아이를 데려다 주니 내가 왜 키우냐? 어차피 내 애도 아닌데 라고 하더라고요. 저는 책임감도 없는 그 남자의 멱살을 잡고 애 아빠라는 사람이 할 소리야? 라며 따졌지만 아니 얘 진짜 제 아들 아니에요. 그쪽 아들이잖아요. 라고 하더군요. 저는 무슨 말인지 도저히 이해가 안 됐어요. 정현이의 전남편이 하는 말은 이랬습니다. 소개팅 날 만났고 정현이가 마음에 들어서 관계를 발전하고 싶었는데 갑자기 정현이가 자기한테 임신했다고 하더랍니다. 처음은 자기가 마음에 안 들어서 그런 핑계를 대면서까지 자기를 거절하는구나 싶었대요. 그런데 정말로 정현이는 배가 점점 불러왔고 그 남자는 정현이를 너무 사랑했기에 다른 남자의 자식이라도 정현이만 있으면 됐다고 했죠.
그렇게 아이를 낳았는데 정말 자기와 하나도 안 닮으니까 생각과는 다르게 정이 가지 않더랍니다. 그래서 친부를 찾아봤는데 그게 저였다고 해요. 저는 그 말을 듣고 너무 놀라서 주저앉아 버렸네요. 정연이는 저와 헤어질 당시에 임신을 하고 있었고 결국 낳았다고 합니다. 정연이는 알고 있었는데 그 사람에게 다시 가면 피해만 줄까봐 선뜻 아이가 생겼다고 말도 못했다고 하더군요. 저는 정연이에게 평생 상처만 준 사람이었던 것이죠. 헤어질 때 정연이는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임신 소식을 알리려고 했는데 이별 통보받고 얼마나 가슴이 찢어졌을까요? 그리고 드디어 제대로 된 가정을 찾았고 행복해지려고 하니까 하늘나라로 갔습니다. 왜 정연이에게 이런 시련만 주는지 세상이 너무 밉더라고요. 저는 어린 아들을 안고 그날 펑펑 울었네요. 아들은 당연히 제가 키우기로 했고 아들은 처음에는 저를 아저씨라고 부르다가 시간이 지나고 자기도 이제 제가 아빠라는 사실을 눈치챘는지 아빠라고 부릅니다. 그때 얼마나 감격스러웠던지 몰라요. 지금은 아주 많이 커서 중학생이에요. 공부도 잘하고 착실합니다. 저와 아들은 친구 같은 부자관계예요. 그리고 엄마의 기일만 되면 같이 펑펑 웁니다. 너무 보고 싶다면서요. 아직까지 정연이가 너무 보고 싶습니다. 모두들 자기 아내와 남편분 살아계실 때 잘해주길 바래요. 아직 살 날이 많은데 벌써 걱정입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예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